그래픽카드의 대표적인 엔비디아 지피유에는 일반 소비자용 데스크톱용 GPU, 노트북용 지포스 시리즈가 있으며 전문가용 쿼드로 및 알티엑스 프로, 데이터 센터 및 에이아이 가속기용인 테슬라 데이터 센터 GPU, 최고 성능의 타이탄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고해상 gaming이나 전문 그래픽 작업에 중요한 VRAM은 GPU 모델별로 다양한 용량을 탑재하고 있으며 미리 사용 목적과 예산에 맞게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델별 VRAM 용량과 메모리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스크톱용 지포스 시리즈는 가장 대중적인 gaming 및 일반 사용자용이며 모바일 노트북용 지포스 시리즈는 일반적으로 데스크톱 버전보다 소비 전력을 낮추기 위해 clock 속도 등이 조정됩니다. 쿼드로 및 알티엑스 프로 시리즈는 씨에이디, 쓰리디 모델링, 영상 편집 등 전문가용 워크스테이션을 위한 라인업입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지피유는 고성능 컴퓨팅, 딥러닝, 에이아이 연구 등 데이터 센터 및 서버 환경에 특화된 GPU 라인업입니다. 테슬라 명칭은 자동차와 혼동을 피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지피유로 바뀌었습니다. 타이탄 시리즈는 gaming과 전문가용 작업을 아우르는 최고 성능의 하이엔드 데스크톱 GPU 라인업입니다. 영상 편집, 쓰리디 작업, 게임 모두를 만족시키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선택할 때는 높은 그래픽 처리 성능과 충분한 VRAM, 비디오 메모리를 요구하는 고성능 라인업, 지포스 알티엑스 시리즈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최고의 환경을 원한다면 알티엑스 사천팔십 슈퍼 또는 알티엑스 사천구십을, 성능과 가격의 균형을 원한다면 알티엑스 사천칠십 티아이 슈퍼 또는 알티엑스 사천칠십 슈퍼를, 합리적인 가격의 mainstream을 원한다면 알티엑스 사천육십 티아이를 선택하시면 유리합니다. GPU 구매 시 VRAM이 몇 기가인지 미리 확인하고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